욥기 이십일 장은 욥이 친구들의 단정에 정면으로 질문을 던지는 장입니다. 현실은 말로 만든 공식처럼 움직이지 않습니다. 욥은 먼저 요청합니다. 내 말을 잠잠히 들어달라. 그것이 너희가 나를 위로하는 길이라고. 그리고 묻습니다. 어찌하여 악인은 살아있고 나이가 많아지고 세력이 강해집니까? 욥은 현실을 그대로 말합니다. 악인의 자녀는 그들 앞에서 자라고 그 집에는 두려움이 없으며 하나님의 매가 그 위에 임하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고. 그들은 소떼를 번성하게 하고 노래하며 시간을 보내고 평안히 무덤에 내려간다고 말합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라. 주의 길을 알지 않겠다고. 욥은 이 현실을 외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분명히 말합니다. 악인의 형통이 그들의 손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나는 안다고. 욥은 친구들의 말처럼 악인이 즉시 심판받는 공식이 항상 맞지 않음을 지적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만든 계산표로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주는 말씀. 하나님은 우리가 만든 공식 안에 갇히지 않으십니다. 보이는 현실이 하나님의 공의를 부정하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여전히 의로우십니다. 믿음은 쉽게 설명되는 답이 아니라 설명되지 않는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선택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닿았다면 댓글에 아멘으로 함께 고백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음 편에서도 함께해요.